자, 오십이 번입니다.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, 자, 이게 중요하죠. 어디요? X축 위에 있는 점입니다. X축 위에는 Y 동, 그 X 동네니까 Y가 뭐다? 영이라는 거죠. 그래서 간략하게만 생각해 볼게요. 여기 X축이고요. Y축이고, 여기가 A고. 대충 그릴게요. 여기가 B라고 해봅시다. 자, 같은 거리 있으니까 여기 어딘가 P가 있을 거고, 이런 식으로 얘 길이랑 얘 길이랑 같은 순간을 원하는 거잖아요. 식으로 쓰면 에이피 equal 비피인 거잖아요. 자, 근데 어차피 우리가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할 때 루트 있는 거 싫으니까 양변 제곱까지 해주잖아요. 그리고 이 P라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X축 위에 있으니까 Y좌표는 영이라고 이미 정해져 있고요. X좌표 모르니까 A라고 할게요. 됐죠? 그래서 에이피의 제곱은 X한테 X 빼고 제곱 더하기 Y한테 Y 빼고 제곱입니다. 다음, 자, 비피도 마찬가지고요. 자, X한테 X 빼고 제곱, Y한테 Y 빼고 제곱입니다. 되겠어요? 순서 잘 기억하시고 얘들이 같아야 됩니다. 일단 얘 전개해 볼게요. 얘는 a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되는 거고요. 얘 전개했더니 a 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뿅뿅 날아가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요거 이항했더니 십이 에이, 요거 이죠. 요거는 오십이죠. 그래서 얘는 사십팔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a는 얼마다? 사다 라는 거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좌표는, 좌표를 물어봤으니까요. 사 콤마 영이다 라고 대답해 주시면 되겠어요. 계산은 직접 해보세요. 알겠죠? 요까지 과정과 요렇게 쌤 점피 잡는 거, 이게 핵심입니다. 자, 제발 부탁인데요. X축 위에 있다라는 이런 표지들을 잘 이용하셔야 돼요. X축 위에 있으면 뭐다? Y가 영인 게 확정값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좌표 평면에서 문제를 풀고 있기 때문에 X값과 Y값 두 개의 값을 모두 확인해야 해요. 자, 다음 오십삼 번입니다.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고 직선 어떻게? 아, 요번에는 직선. 자, y는 x 위에 있는 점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점 생각해 볼게요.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생각만 조금 해볼게요. 자, x에다 일 넣으면 y는 얼마? 일이죠. x에다 이 넣으면 y는 얼마? 이죠. x에 삼 집어넣으면 y는 얼마? 삼이죠. 그럼 x에다가 a 넣으면 y는 얼마? a죠. 이게 점 P라는 겁니다.
그럼 어차피 같은 거리니까 에이피 길이 equal 비피 길이 물어본 거고 어차피 루트 싫으니까 양변 제곱이 같다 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P라는 녀석이 A, A라고 잡았을 때 X한테 X 빼고 제곱 더하기 Y한테 Y 빼고 제곱이 되는 거겠죠. 자, 그럼 다시 지금 요거, 요거 계산하는 거니까 다시 자, X한테 X 빼고 제곱 더하기 Y한테 Y 빼고 제곱 equal 다시 얘한테 비피 거리하는 겁니다. X한테 X 빼고 제곱 더하기 Y한테 Y 빼고 제곱입니다. 자, 정리해 볼게요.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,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. 쌤이 지금 어째 동류항끼리 줄 서, 줄 세워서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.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어, 팔 에이 플러스 십육 되는 겁니다. 자, 어차피 요 녀석들은 이 에이 제곱은 양변에 빼면 사라질 거고요. 요거 육 에이고요. 얘들이 더했더니 플러스 플러스 이십구고요. 얘는 더했더니 마이너스 육 에이고요. 더했더니 플러스 십칠이네요. 그래서 계산해 보았더니 십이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. 그래서 따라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일. 자, 우리는 지금 뭐 구하는 거다? 점 P 구하는 거니까 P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직접 풀어보셔야 하고요. 사실 요 계산이 들어간 순간부터는 이런 볼 필요가 없었어요. 직접 이 친구를 만들 줄 아는 게 이 문제 푸는 전부입니다. 이 위에다 쫄 필요 없죠. 그냥 몇 가지 값만 넣어보면 충분히 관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. 생각하는 능력을 키우셔야 합니다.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따란.